이렇게 난리 났네.
12억 스케를 짜달랍니다. 스케를. 예. 12억으로 스케 짜달라니까.
한 이번님 어서 오세요. 오신 분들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. 루키야.
우리 주인분 이거 부캐예요? 주인분 이거 부캐인가? 이런 거 다 깝시다. 다 까놔야지 돈을 최대한 뭐 불리는 게 맞는 것 같고. 본캐라고. 자, 오케이. 폼에 못 쓰는지 한번 봅시다. 이거 까서 봅시다. 돈이 또 될 수도 있으니까 좀 보탬이라도 될 수 있는 거면. 그렇지, 봐라. 노이어 3200만원 개비싸잖아. 이러면 또 3천만원 더 벌었잖아. <clears throat> 3,500이죠. 나이스, 아주 나이스. 오케이, 갑니다. 자, 지금부터 12억 스케로 출발해볼게요. 4114. 오케이. 자, 4114고 LW, RW죠. 오케이. 자, 이렇게 CF까지. CF까지 갑니다. 이거 <clears throat> 야, 즐라탄 못 쓰겠지, 12억에 절대. 3억. 너무 사치지? 그지? 즐라탄을 쓴다는 거 너무 사치겠지? 일단은 12억. <clears throat> 비싸네. 잠시만요. 일단 스트라이크를 써야 되는데. 주인분 드로그바 뭐 원톱에 꼭 주인분 뭐 쓰고 싶은 거 있어요? 우리 베미베님 꼭 내가 얘는 써야겠다 하는 애 있어요?
내가 얘는 꼭 써야겠다 하는 거. 다 괜찮다. <clears throat> 드로그바 원톱 난 쓰고 싶은데. <clears throat> 이렇게 돈이 많이 부족할 것 같아요. 에토 요새 괜찮나? 에토 아니면 토레스는 아마 금액이 좀 딸릴 거예요. 그지? 2억이나. 로버는 <clears throat> 윙으로 들어가야죠. 그죠? 로버는 윙으로 들어가야 되고, 지금 CF를 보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선발 그 위주로 짭니다. 아시겠죠? 선발 위주로 짤 거고, 왼쪽에 <coughs> 네이마르는 가격이 좀 세다. 좀 줄이자. 리베리급으로 줄여. 리베리급으로. 리베리급으로 줄이자. 네이마르는 가격이 너무 세다. 12억인데. 자, CF에 에토 아니면 진짜 <coughs> 주리님 어서 오시고. 근데 팔카오 뭐 상향돼도 키가 일단은 뭐 사이즈가 일단은 뭐 좀 그렇지 않습니까? 팔카오는? 아니면 그럼 유상철을 <coughs> CF에 써도 좋은데, 상철이 얘도 괜찮은데 써도.
좀 더 대충 봐줄게.
어때요, 주인분? <coughs> 주인분이 선택하시면 돼요. 근데 얘도 샘포 괜찮아요.
어서 오시고요. 우리 영원님 어서 오세요. <clears throat> 2002는 별로 안 쓰고 싶어 혹시? 그런 건 아니지. 유상철 써. 유상철 좋아. 아니면 딱히 뭐 쓸 애들이 없다. 솔직히 비싸가지고. <coughs> 비싸가지고 요렇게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서 그렇다고 루니 쓰실 거 아니잖아. 비아는 근데 저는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해요. 네. 유상철을 쓰든 <clears throat> 유상철, 에토, 루니 뭐 이 정도? 아니면은 좀 오버해도 되는데 뭐 토레스 정도 써도 돼요. 사실. 예. 사실 뭐 토레스 정도는 <clears throat> 2억 정도는 뭐 투자할 수 있어요. 2억 정도는 투자할 수 있습니다. 아, 108이랑 가까우신 분이라고. 108이 지금 없어요. 토레스 넣으시죠? <clears throat> 일단 넣어볼게요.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던데요. 이러 하고 리베리를 넣읍시다. 윙을 좀 줄여야 돼요. 지금. 그죠? 그리고 <clears throat> 디 마리아도 쓸만하거든요. 디 마리아 어때요? 디 마리아. 일단 얘 라부가 4가 붙었는데, 그래도 충분히 일단 쓸만해요. 얘도. 그리고 수미에는 사비 알론소를 씁시다. 수미에 사비 알론소 쓰고요. 여기는 디 마리아, 유상철 <clears throat> 이렇게 쓰는 걸로 생각하시고, 그쵸? 아, 토너먼트 일요일날 합니다. 방송국 공지사항 참고하시고요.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둘이 쓰는 걸로 생각하시고, 일단 지금 이제 5억 8천 남았거든요. 이제 지금부터 이제 잘 짜야 돼요. 다비드 루이스 일단 쓰고요. 1억 5천. <clears throat> 여기서 한 가지를 고민합시다. PK가 좋아질까? PK가 좋아질까? 어? <coughs> 아, 백팔이가 제 얘기를 많이 했다고요. 야, PK가 상향될까? 우리 주인분, PK가 상향된다는 예상하에 PK를 넣으시는 건 어떨까요? <clears throat> 다비드 루이스하고 PK하고 세워놓으면 뭐 중간에 절대 안 뚫리겠네. 어때요? 괜찮으세요? 주인분? 주인분? PK가 상향된다는 <clears throat> 예상하고 PK를 삽시다. 아, 말씀이 너무 없으시니까 너무 일하면 길어지니까 <clears throat> 빨리빨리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. 오른쪽에 마이콩을 쓸 건데 과연 얼마까지 올랐을까? 아, 미쳤죠, 가격. 와, 가격 왜 이리 올랐냐. 그렇다, 오이는 얼만데? 와. <clears throat> 이거 없네. 지금 잘하면 토레스 빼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. 마르셀로보다는 에브라를 저는 더 추천을 하고 싶은데, 주인분. 그래도 2002는 웬만하면 줄이자. 근데 오른쪽이 문제다. 지금 오른쪽이 얘들아 람을 써야 되나. 그렇다고. 아. 이거 어쩔 수 없이 졸지에 람이나 아우베스 써야 될 그림이 그려지는 이런 안 좋은 중조는 뭐지? 어? <coughs> 아씨, 야, 풀백 짜고 있는데 진철이가 왜 나오냐, 최진철이가 진짜. <coughs> 아, 라모스도 비싸네. 일단 왼쪽에는 에브라 쓰시고요. 오른쪽에 라모스로 갑시다. 예. 라모스 쓰셔도 돼요. 라모스. 이렇게 하고 <clears throat> 디 마리아를 놓고요. 이러면 그냥 월드 베스트 팀이다. 아, 돈이 좀 남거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유상철도 사야 되는데. 일단 골키퍼는 부폰. 싸게 싸게 7,800만원.
아니면 지금 1억 1천만 원 남거든요. 이렇게 사면. 아이고, 우리 연주형님이 초콜릿 50개를 감사합니다.
와!
고맙습니다.
언제 언제 왔어?
그러면 주인분 선택하세요.
오셨네요.
저는 차라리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, 제 말 들어보세요. 저는 그냥 이렇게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, 김병지를 그냥 쓰고요. 후보에 유상철 한 마리 넣으면 얘가 멀티가 되는데 이렇게 하실래요? 아니면 그냥 골키퍼 한 마리 맞출래요? 유상철 안 쓰고. 그거를 하나 생각하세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만 고민하세요. <clears throat> 그죠? 후보 한 마리 그래 들어가는 게 나으실 거 아니에요. 그죠, 주인분? 후보 안 들어가면 순위 경기 못 하십니다, 주인분. 왜냐? 체력이 달아가지고, 네. <clears throat> 거의 뭐 노답일 수도 있어요. 요렇게 하겠습니다, 그러면. <coughs> 그죠? 자, 구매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하고, 우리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뒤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왜 리벨이 좋다? 리벨이 좋아. 응? 아, 아니다. 리벨이 좋다니까? 아직 모르네. 응? 그럼 그럴 것 같으면, 이울령 넣을 것 같으면 내가 하나 말해줄까? 차라리 디마리아를 이렇게 윙으로 보내고 유상철을 요래 쓰겠다. 그러면 이렇게 쓰겠다. 그럴 것 같으면. 그지? 그럴 것 같으면 이렇게 쓰지. <clears throat> 카카 비싸서 못 들어가요. 이렇게 들어가야 돼, 이렇게. <clears throat> 이렇게 들어가고 8,100만원으로 후보 사면 돼. 요렇게 갑시다, 주인분. 근데 나는 리벨이 좋던데. 리벨이 치다라면 오지는데. <coughs> 어차피 디마리아도 살 거니까 뭐.
권호야님 안녕하세요.
어차피 유상철도 살 거고.
안녕하세요, 권혜연님. 수진씨 어서오세요.
아, 우리 권우야님 어서 오십시오. 아이고, 우리 권우야님.
<laughs> 권혜연님 뭐 왜 웃기노? <laughs>
아, 나 권우야님 진짜 최고다, 최고, 진짜.
너에게 남은 한 사람.
그래.
너에게.
내 편 한 명이다, 유일한, 어?
<laughs> 아, 네, 비긴카님 안녕하세요. 다시 왔어요. 잘 오셨습니다. <laughs>
아, 그래, 108이 뭐, 센스 있죠. 뭐. 자, 다 샀고요. 7,400만원 남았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다 샀고, 후보만 채워 넣으면 돼요, 이제. 요렇게 하면, 이제 봅시다. 올리고, 싹 다 올려주고, 올렸죠? 바흔이라서 컴퓨터가 없다고. 그래, 그래. 딱 나왔죠? <clears throat> 요렇게. 딱 좋아. 어때요, 주인분, 요렇게 하면? 자, 주인분, 요렇게. 됐습니까? 요렇게. 자, 요렇게까지. 예. 우리 여러분들, 자, 요렇게까지. 예, 됐습니다. 후보 두 마리 들어갔고, 예. 12억까지고, 그쵸? 이 정도면 딱 됐어. 충분히 뭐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.